언더도그마, 마이클프렐. 4. 태초에 언더도그마가 있었다. 인간성에 관한 가장 오래된 이야기는 타인에게 힘을 빼앗긴 사람의 이야기이다. 앤서니 라빈스. 가인이 동생 아벨에게 말했다. 들로 가자. 창세기 4장 8절. 언더도그마의 역사는 권력투쟁의 역사다. 오늘날 언더도그마가 얼마나 위력을 발휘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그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 아담과 이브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은 각자 하나님께 제물을 바쳤다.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고 가인의 제물을 거부했을 때 두 형제가 지닌 힘의 균형이 무너졌다. 아벨은 하나님의 은총을 가득 받았고 가인은 그렇지 못했다. 이 순간 평등이 깨지고 질투와 시기가 나타나 언더도그마의 씨앗이 뿌려졌다. 질투와 시기, 언더도그마는 사람들이 평등해지려는 욕망에 뿌리를 두고 있다. 하나님이 아담과 이브의 아들들에게 각기 다른 은총을 내린 이후로 사람들의 삶은 불평등해졌지만 평등을 추구하는 것까지 막지는 않았다. 언더도그로서의 다윗과 골리앗. 기원전 350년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사람이 정의가 일종의 평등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다. 아리스토텔레스와 플라톤은 평등에 관해 비슷한 견해를 갖고 있었지만 이들의 평등 사상은 노예들에게서는 적용되지 않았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짐승이 짐승으로 태어나고 여성이 여성으로 태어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노예도 노예로 태어난다고 생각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본성은 태어나면서 정해지며 노예들을 타고난 노예로 보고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다. 동물이 동물 취급을 받는 것처럼 노예도 그 편이 더 낫다. 태어나면서부터 자유로운 대상에게 적용되는 규칙이 있고 타고난 노예에게 적용되는 규칙이 따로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아리스토텔레스는 평등을 말하면서도 노예는 노예일 뿐 각자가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노예들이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지위에 오를 수 없다는 사실에 아무런 도덕적 갈등을 느끼지 않았다. 플라톤도 평등은 평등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만 적용되는 것이라고 말해 그 개념을 분명히 했다.
각자의 본질을 고려해 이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지 판단하면 지위가 높은 사람은 자신이 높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지위가 낮은 사람은 자신을 낮게 인정하게 된다. 고귀한 사람은 크게 인정하고 전혀 교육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그에 합당한 대우를 한다. 이런 생각은 여성을 포함해 오늘날의 평등사상 개념과는 전혀 다를 뿐 아니라 힘 있는 사람을 힘이 있다는 이유로 무조건 경멸하는 반면 약한 사람은 약하다는 이유로 떠받드는 언더도그마와도 다르다. 로마의 자연법은 사람이 지니고 있는 이성으로 공통적인 행동 규칙을 따르게 만들었다. 모든 인간은 이성을 근거로 사고하기 때문에 자연법의 적용을 받으며 이것에 따라 모든 인간은 어느 정도 평등하다고 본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이자 정치가인 키케로는 법률론에서 우리가 짐승과 다른 것은 이성에 따라 생각하는 점이라고 했다. 고대 철학자 에티커스는 이성을 신께서 주신 선물로 인간이 함께 살 수 있는 원칙일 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지니고 있다고 말했다. 그럼에도 이들이 말한 것은 평등이나 평등주의가 아니다. 로마에는 권력의 정점에 힘이 강한 카이사르가 있었고 반대편에는 약한 노예들이 있었다. 물론 이 시대에는 언더도그마가 작동하지 않았다. 그랬다면 카이사르는 권력자란 이유로 무조건 악으로 몰리고 노예들은 힘이 없다는 이유로 도덕적인 우위에 있었을 것이다. 다소 모순과 예외가 있었지만 당시는 적어도 이론적으로 모든 사람이 이성과 자연법이라는 같은 지붕 아래 있었다. 평등과 평등주의의 역사적 맥락을 따라 1515년으로 넘어가 보자. 이 당시 토마스 모어는 유토피아라는 평등주의가 실현된 가상의 섬에 관한 글을 썼는데 이 유토피아에는 모든 사람이 모든 물건을 공유했고 불공평한 분배가 없었다고 되어 있다. 1776년에 발표된 미국 독립선언문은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분명한 진리를 담고 있다. 1859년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은 자연선택과 적자 생존의 개념으로 평등주의에서 벗어날 징후를 보였지만 칼 마르크스는 다윈의 연구를 잘못 해석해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겼다. 다윈의 연구는 역사적 계급투쟁에 대한 자연과학의 기반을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나의 목적에 부합하고 가장 중요하다. 평등이나 평등주의가 아닌 언더도그마가 드러나는 첫 사건은 작고 힘없는 다윗이 크고 힘센 골리앗을 상대로 승리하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에서 발견된다.
수세기 동안 이어져 온 이 이야기를 은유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대부분 힘센 골리앗을 악으로, 작고 힘없는 다윗은 영웅으로 생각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평등주의와 언더도그마 사이를 갈라놓았다. 만약 다윗과 골리앗이 평등주의에 관한 이야기라면 두 주인공은 무기를 내려놓고 악수한 뒤 자신들의 소유물을 나누는 것이 좀 더 적절한 결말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작고 약한 무기를 가진 다윗이 칼과 갑옷으로 무장한 힘센 골리앗을 상대로 이겼다. 사람들은 약자가 강자와 싸움에서 이기는 이야기에 환호한다. 그러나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중요한 요소가 빠졌기 때문에 확실한 언더도그마 사례로 볼 수는 없다. 다시 말해 다윗을 무조건 선한 존재로 보거나 골리앗을 무조건 악당으로 치부하지는 않았다. 다윗은 용감하고 영웅적으로 묘사됐지만 사람들은 그가 약자라서 찬양한 것은 아니다. 그가 이기길 원했기 때문에 응원한 것이다. 사람들은 크다는 이유만으로 골리앗을 악당으로 보지 않았다. 골리앗이 강력한 상대이기는 하지만 영웅인 다윗이 극복하기 어려운 도전으로 골리앗을 이긴 데 더 환호했던 것이다. 그럼에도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평등과 평등주의를 넘어 약자가 강자를 제압하는 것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욕구를 제시했다는 점에서 언더도그마와 가까운 사례로 볼 수 있다. 예수는 온유한 자에게 은총을 내려 이들이 땅을 물려받을 것이라고 선언함으로써 언더도그마에 가까운 생각을 분명하게 표현했다. 예수는 다음과 같은 말로 언더도그마의 두 번째 부분, 힘 있는 자에 대한 경멸도 암시했다. 마태복음 19장 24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더 쉬우니라. 하지만 이 말도 엄밀하게 말해 언더도그마는 아니다. 예수는 부자가 돈이 있어서 나쁘다고 보지는 않았다. 재물이 많은 청년이 찾아와 제가 어떤 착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물었을 때 예수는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고 답했다. 그냥 나눠주기에는 재물이 너무 많다고 생각한 청년은 걱정하며 자리를 떠났다. 예수가 제자들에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이야기를 한 것은 이때였다. 예수는 재물이 많은 이 청년을 부자라는 이유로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다. 예수가 언더도그마에 따랐다면 청년에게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천국으로 가는 길로 인도하기보다 돈을 가졌다는 이유로 이 청년을 악마라고 규정했을 것이다.
약해서 착하고 강해서 나쁘다. 1215년 영국 왕이 귀족들의 강압에 따라 승인한 마그나 카르타는 법이 왕을 종속시킬 권한이 있는 힘이라는 중대한 원칙을 세움으로써 왕의 권한을 제한했다. 이런 방법으로 마그나 카르타는 overdog와 언더도그를 같은 법의 지배 아래에 둠으로써 피통치자 언더도그와 통치자 overdog 사이의 힘의 균형에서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다. 이런 힘의 균형과 관련된 이야기는 수세기 동안 이어져 왔다. 스파르타와 도시국가 동맹은 아테네에 대항하기 위해 뭉쳤다. 17세기의 루이 14세의 권력은 유럽 대부분이 동참한 동맹 때문에 수그러들었다. 프로이센은 18세기의 힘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우선은 대영 제국과 오스트리아에 맞서 프랑스와 바이에른과 동맹을 맺었고 나중에는 영국과 함께 오스트리아, 프랑스, 러시아와 싸웠다. 이때까지도 진정한 언더도그마 사례는 나타나지 않았다. 이들이 의도한 것은 힘의 균형이나 상쇄 혹은 overdog와의 싸움이었지 약자를 약하다는 이유로 찬양하고 강자를 힘이 있다는 이유로 철학적인 물맷돌과 화살을 던지지는 않았기 때문이다. 1848년 칼 마르크스와 프리드리히 엥겔스는 공산당 선언에서 overdog 자본가 계급에 대한 비난과 함께 언더도그 노동자 계급을 찬양함으로써 언더도그마 개념에 한 발 더 다가섰다. 지금까지 모든 사회의 역사는 계급 투쟁의 역사다. 자유인과 노예, 귀족과 평민, 영주와 농노, 길드 조합원과 기능공, 억압자와 피억압자는 끊임없는 대립 속에서 맞섰으며 중약, 사회 전체는 두 개의 커다란 적대적 진영들이 대립하는 커다란 계급들로 분열하고 있으니 부르주아지와 프롤레타리아트가 그것이다. 칼 마르크스, 프리드리히 엥겔스, 공산당 선언, 1848년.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언더도그마주의자가 아니었다. 이들이 언더도그를 높여주고 overdog를 비난한 것은 사실이지만 양쪽이 지닌 힘에만 주목한 것 아니었다. 이들은 언더도그 프롤레타리아트를 착취한다는 이유로 overdog 부르주아지를 비난했고 힘센 overdog 부르주아지 고용주에 의해 생산수단이 억제되는 상황에서도 언더도그 프롤레타리아트 노동자가 열심히 일한다는 이유로 옹호했다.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주장은 시간이 지나면서 결점이 드러났지만 논리적인 설명이 가능했다. 반면 언더도그마는 이성보다 습관적인 사고방식에 따라 작용되기 때문에 무조건 힘이 센 쪽에 비난을 퍼붓고 힘이 약한 쪽을 칭찬한다.
미국에서 언더도그마는 1887년 주간통상법과 1890년 셔먼 독점금지법의 도입과 함께 탄력이 붙었다. 이 같은 반산업혁명으로 앞으로 공익을 사욕보다 우선시해야 한다는 혁명적인 원칙이 법률에 포함됐다. 전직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의장인 앨런 그린스펀이 말했듯이 이 법의 효과는 언더도그마의 두 번째 특성을 거의 그대로 설명하는 것이었다. 미국의 독점금지법은 우리 사회의 유능하고 생산적인 일원을 유능하고 생산적이라는 이유로 비난하는 결과를 가져왔다. 앨런 그린스펀, 독점금지, 1961년. 주간통상법과 셔먼 독점금지법은 오버도그를 비난하고 이들을 처벌하고 싶은 욕망을 드러냈다는 점에서 언더도그마로 가는 전환점이 됐다. 여기서 언더도그마는 이성과 사욕에서 크게 벗어나 힘이 세다는 이유만으로 힘있는 사람을 비난하게 했다. 소위 악덕 자본가들은 자신들의 배를 크게 불리는 것과는 상관없이 결과적으로 운송, 석유, 철, 건축용 목재 가격을 떨어뜨리는 데 일조함으로써 소비자들의 삶을 풍성하게 했다. 존 록펠러는 1갤런에 58센트 하던 석유 가격을 8센트로 떨어뜨렸다. 찰스 슈왑이 이끈 카네기 철강은 1톤에 56달러 하던 철 가격을 11달러 50센트로 떨어뜨렸다. 코넬리어스 밴더빌트는 대서양 횡단 증기선 탑승료를 1인당 200달러에서 1등석은 110달러, 3등석은 75달러로 낮춤으로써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했다. 이 법으로 인해 얼마만큼 대가를 치르고 있는지는 아무도 산정할 수 없다. 다만 이 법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자본이 비효율적으로 사용되면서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낮아졌다. 앨런 그린스펀, 독점금지, 1961년. 정부가 언더도그마주의자의 주간 통상법과 셔먼 독점금지법을 바로잡기 위해 나서면서 가장 큰 문제가 된 것은 악덕 자본가가 가격을 너무 떨어뜨림으로써 부와 권력을 갖게 됐다는 것이다. 이처럼 낮은 가격의 희생자는 운송이나 석유, 철 등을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소비자는 분명 아닐 것이다.
이 경우 부당한 대우를 받은 곳은 가격과 효율성에서 악덕 자본가와 경쟁이 되지 않는 경쟁업체들이다. 이렇게 능력이 떨어지는 경쟁업체들이 유능한 기업을 상대로 벌이는 언더도그마 전쟁에서 대중은 어떻게 자신들이 인질이 되도록 내버려 둘 수 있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이 전쟁에서 경쟁업체가 승리하면 대중들은 자신의 지출이 늘어날 일을 걱정했을 것이다. 부정부패 적발로 유명한 저널리스트 이다 타벨은 약간의 부추김으로 대중에게 그런 선택을 하도록 유도했다. 하지만 아이다 타벨의 남동생인 W.W. 타벨은 우연하게도 퓨어 오일사의 회계원이었고 이 회사는 또 우연하게도 록펠러가 운영하던 스탠다드 오일의 가장 큰 경쟁자였다. 맥클루어스 매거진은 2년 동안 이다 타벨의 스탠더드 오일 회사에 관한 보도를 실었다. 대중은 그 내용에 격노했고 미국 정부는 결국 스탠다드 오일 회사를 기소했다. 캐슬린 브래디, 이다 타벨, 부정부패 적발자의 초상, 1989년. 이 책 12장에서는 현대판 이다 타벨 이야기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에서 언론과 미국 대통령이 언더도그마주의자들이 힘있는 오버도그 회사와 배부른 자본가를 비난하고 이를 부추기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주로 인기 영합주의로 불리는 이런 방식은 1800년대 말과 20세기 초의 진보운동에 그 철학적 뿌리를 두고 있다. 진정한 진보주의의 뿌리. 진보주의의 성격과 기원에 관해서는 논란이 분분하다. 진보주의란 책에서 저자 존 D. 부앵커, 존 C. 번햄, 로버트 M. 크랜덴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역사가들은 진보운동이 있었는지, 언제 그 시대가 시작되고 끝났는지, 진보주의라는 개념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 더 이상 의견 일치를 볼 수 없었다. 역사가 아서 S. 링크, 리처드 L. 맥코믹, 할렌 데이비스는 진보운동의 기원을 진보개혁자들이 태동하기 시작한 19세기 중후반의 커다란 변화라고 생각했다. 버트 풀섬의 노트. 진보주의자들은 권력을 중앙으로 집중시켜 정부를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를 원했다. 이들은 강력한 행정부가 경제 문제를 해결하고 조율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진보주의자들은 사람들의 능력과 의욕, 운이 달라서 자율성을 갖추면 불평등한 상태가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했다. 모든 사람이 생존과 자유, 행복 추구권, 가진 사회는 잘 한다고 본 것이다. 진보주의자는 1900년 무렵이 되면서 인간의 본성이 바뀌었다고 믿는다. 사람들이 더 다양한 지식을 갖췄고 선출된 지도자에게 훨씬 더 큰 권력을 믿고 맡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들은 우리가 부를 재분배하고 더 평등한 상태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고 그런 상황이 바람직하다고 여겼다. 원래 누진 소득세는 최대 7%였고 1920년대에는 25%로 올랐다. 후버 대통령 때는 63%, 루즈벨트 대통령 때는 79%였고 루즈벨트 대통령의 사망 당시에는 94%에 달했다. 다시 말해 대중의 표를 얻기 위해 소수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제도 때문에 세계 대공황이 연장됐고 세금을 줄이고 자율성을 확대하지 않았다면 이런 상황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지속됐을 것이다. 대호황 시기에 미국을 불법 점유한 철도회사, 대기업, 정당 당수로부터 권력을 되찾기 위해 농부, 노동자, 소상공인 등이 진보운동을 조직했는데 이런 경제적 혼란기에 일어난 부와 권력에 대한 저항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이다. 악덕 자본가의 신화와 뉴딜 혹은 로딜의 저자이자 역사 교수인 버트 폴섬은 이 책을 위해 진보운동에 관한 글을 기고했다. 미국인 대다수가 빈곤, 무력함, 불평등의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진보주의자나 이다 타벨 같은 저널리스트에 의해 사람들의 분노가 악덕 자본가로 향했을 때 같은 정도의 성과를 보장하면서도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정부를 제안하기 위해 진보주의 운동이 일어났다. 진보주의의 고전인 미국적 삶의 약속에서 정치평론지 뉴 리퍼블릭의 창설자 허버트 크롤리는 이렇게 말했다. 중앙 집권화와 엘리트 통제가 민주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하다. 미국 입헌 정치는 사람들이 오해하고 오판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기반을 두고 있고 평균적인 미국인은 민주주의의 일원으로서 자신의 책임에 대해 진지하고 일관된 의식을 갖기에는 도덕적, 지적으로 모자라기 때문이다. 진보주의자들은 미국인들이 건국의 아버지들이 물려준 권력을 가질 자격이 없고 이들의 힘을 국가로 환원해서 더 공정하게 재분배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 이런 생각은 미국의 건국 이념과 상반된다. 진보주의자들은 힐스데일 칼리지 총장 래리 피.
아니 나와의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건국의 아버지들은 미국에서 이제 역사상 처음으로 주권이 정부 밖에 존재한다라고 선언했다. 개인 사이에 일어나는 힘의 불평등을 바로잡는다는 핑계로 정부가 장악한 힘에 집중함으로써 정부의 역할이 인간의 자연권과 힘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선언한 미국의 건국 이념을 거부한 것이다. 토머스 G. 웨스트 교수의 말처럼 진보주의 운동은 미국 건국의 기반이 된 원칙과 방침을 이론적으로 철저히 거부했고 현실에서는 부분적으로 거부했다. 인간의 권리는 신과 자연의 선물이다. 따라서 개인이 정부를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개인을 위해 일해야 한다. 이때 정부의 목적은 인간의 자연권을 보장함으로써 정치적 공동체의 구성원들에 대해 자연법을 집행하는 것이다. 헤리티지 재단 토마스 G. 웨스트, 진보운동과 미국 정치의 변질, 2007년 7월 18일. 인간은 창조자로부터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부여받았고 정부의 역할은 이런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라고 선언함으로써 건국의 아버지들은 세계사에서 미국이 가장 성공적이고 강력한 국가가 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이들이 경우에 따라서 사람들 사이에 불평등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조건을 구축한 것도 사실이다. 인간에게 행복 추구권을 준 것은 부와 권력을 얻을 뿐 아니라 악덕 자본가가 되거나 파산할 힘까지 준 것이기 때문이다. 진보주의 운동은 미국의 건국 이념을 거부하고 개인이 아닌 정부의 힘을 실어줌으로써 이런 힘의 불균형을 바로잡으려 했다. 이를 통해 진보주의자들은 힘 자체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언더도그마에 한층 더 가깝게 접근할 수 있었다. 힘의 불균형에 대한 진보주의자들의 처방은 자신들이 직접 권력을 쥐고 미국을 건국한 사람들이 권력을 장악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신중하게 제도와 헌법을 바꾸는 것이었다. 지금까지 언더도그마의 역사는 주로 평등과 공정함, 약자와 승리를 보는 즐거움을 추구한 사람들의 역사였다. 앨런 그린스펀이 말했듯이 우리 사회의 유능하고 생산적인 이론을 유능하고 생산적이라는 이유로 비난하려는 욕망과 반산업혁명은 평등주의에 바짝 다가섰고 결국 언더도그마가 됐다. 진보주의 운동은 권력을 가진 자와 권력을 갖지 못한 자 사이에 놓인 힘의 불균형을 바로잡기 위해 미국의 건국 이념을 고침으로써 한 발 더 앞으로 나아갔다. 언더도그마는 평등주의나 힘의 불균형을 바로잡으려는 욕망과는 다르다.
언더도그마는 많이 가진 자에 대한 경멸과 덜 가진 자에 대한 유치한 찬양이라고 할 만하다. 순수한 언더도그마는 두 가지 사건에서 그 뿌리를 찾을 수 있는데 1964년에 버클리 대학생 시위와 유엔의 성장이 그것이다. 버클리의 대학생들과 유엔은 언더도그마가 널리 퍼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5장 모든 권력과 싸우는 언더도그마와 6장 유엔 제도화된 언더도그마로 나눠서 다루.